안녕하세요. 7년의 사주풀이 경력으로 약 7,589명이 팔로우하고 있는 건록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식다남에 이어 다자별
재미가 없어요.
지루함을 잘 느끼는 것도 식다남의 단점이기도 하죠.
시리즈 네 번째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재다남. 재다남은 재성이 3개 이상 혹은 격국으로 발달된 팔자를 가진 남성을 말합니다. 재성은 편재와 정재를 합쳐 말한 것이죠.
와, 정말 내 여친님 왜 이렇게 이쁘시냐? 내가 이거 챙겨왔어. 잘했지?
재다남은 팔자에 여자가 가득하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가장 어려워 보이는 도도한 예쁜 여자를 원하게 되죠.
오빠 요즘 많이 힘들지? 내가 초콜릿 만들어 왔어.
소율아, 이런 거 안 해줘도 돼. 나 초콜릿 안 좋아해.
버리지만 마.
아, 얘는 뭘 이런 거 해주냐? 아, 애가 좀 날 너무 좋아해. 얼굴은 도도한데 애가지 얼굴값을 못하네.
하지만 여친이 자신에게 잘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면 쉽게 대하게 됩니다.
미친놈 아냐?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야?
흐흐, 미안해. 내가 더 열심히 할게.
반면 자신에게 막 대하는 여친한테는 쩔쩔매고 끌려다니기도 합니다. 재성은 목표 성취를 나타냄으로써 정복욕구가 큰 것이 특징입니다. 이걸 자극하는 어려운 여자를 원하는 경우가 있죠.
드디어 이 여자를 내 아내로 두게 되다니.
결국 성격이 드센 여자와 결혼을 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.
아, 원하는 여자랑 어떻게 만나는 거지? 나 돈이 이렇게 많은데 왜 여자가 안 생기냐?
재다남이 돈이 많은 경우 의외로 여자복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. 모든 것을 한 번에 쥘 수 없는 것이 자연의 이치죠. 재성을 잘 활용하는 팔자는 여자 혹은 돈 둘 중 하나를 크게 쥐게 됩니다. 반면 적당함을 추구한다면 돈과 여성을 균형 있게 접근할 수 있죠.
나 처음에 누나 아닌 줄 알았잖아. 아, 왜 이렇게 이쁘지? 오늘은 까르띠에다.
오늘은 이렇게 회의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들 잘 마무리하시고 퇴근하도록 하세요.
둘 다 돈을 쫓지만 그 방식이 여자인지 사업인지는 팔자 전체를 봐야 합니다. 재다남의 장단점을 총 정리하자면 이와 같습니다. 장점 정복 욕구를 자극하는 어려운 여자에게는 헌신을 잘한다. 돈 욕심이 있어 불법 도박만 제외한다면 웬만큼 잘 산다. 단점 연애 스타일이 강약약강이다. 너무 돈을 쫓는다. 자세한 사주 공부를 희망하신다면 저희 리프시마인 블로그의 무료 사주 칼럼을 참고해보세요.